처음 들어보는 소리인데요?
아니요, 어머, 몰랐어요.
정말로요?
알고 계셨습니까? 금호스포츠센터는 천연 지하수만을 사용한다는 사실. 건강한 수영은 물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운동하시는 모든 고객분들을 위해 처음 개장부터 현재까지 천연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인별 맞춤 운동을 위한 확실한 강사진. 어린이 인성교육을 기본으로 어린이 수영교실. 건강에 좋은 수중운동 아쿠아로빅. 아름다운 몸과 몸짱을 만드는 헬스. 옥사우나, 에어로빅, 요가, 스피닝 사이클, 스트레칭 등 다양한 건강운동. 천연 지하수 금호스포츠센터. 문의 02-933-1805.